안녕하세요. 사랑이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네, 일월 육일 월요일이 시작됐습니다. 어, 바람이 차요. 추, 어, 추워요. 어, 오전에 새벽에 계속 비 오더니 바람이 찹니다. 오늘 또 물론 외출 있을 수 있죠. 따뜻하게 입고 나가세요. 꼭 옷 속에 정말 스카프 한 장은 이 도를 올린다 그러죠. 정말 스카프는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저도 어, 많지 않은 나이지만 그를 꼭 하고 다닌답니다. <laughs> 옛날에는 그랬어요. 그래서 아우 정말 저기 왜 어울리지도 않게 목에다 저렇게 수건을 두르고 다니지 이랬거든요. 근데 역시 살아보니까 그게 진리예요. 꼭 따뜻하게 <laughs> 스카프 하나씩 두르고 외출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제 시간이 가니까 하나하나 나이 먹어서 엄마의 그 길을 따라가고 있다라는 거를 정말 새삼스럽게 느껴요. 그래서 정말 저는 엄마가 늦게 난 딸이었는데 기억하는 건 정말 할머니 모습이었죠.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아, 엄마의 길을 내가 다 따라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도 또 이쁜화분은 또 요모조모 또 아이들 이렇게 또 세팅을 했어요. 그래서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일찍 시작하죠. 네, 점심 먹으러 나가기로 했어요. 아들하고 또 작은 아들 와서 가서 점심 먹으려고 일찍 준비합니다. 예, 오늘도 변함없는 사랑 이쁜 화분에게 팍팍 주세요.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우리 첫 번째는 요거 건희분이에요. 요거 하나 남아있는 아이인데 요거 오늘 또 이렇게 한번 붙여볼게요. 번호 일 번입니다. 요거 두 개는 만 이천 원이에요. 요런 아이 또 밑에 이렇게 생겼어요. 사각입니다. 또 여기는 만 원이에요. 동글동글 이렇게 생긴 아이죠. 이렇게 해서 삼만 육천 원, 그냥 삼만 원 떼지만 육천 원 떼어내고 삼만 원을 보내드립니다. 팔 점 오 센티미터 넉넉하고 요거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도 구 점 오 센티미터. 또 우리 키 높이 볼게요. 구 점 오 센티미터에 여기는 어, 팔 점 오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세 개 예쁜 아이 빨간색 일 번 삼만 원 보내드려요. 두 번째예요. 우리 두 번째, 아유, 요렇게 예쁜 아이네요. 요거 꽃담입니다. 구천 원 하는 아가들 개당 구천 원 이렇습니다. 요 아이는 어, 다섯 개 컬러 다섯 개 있어요. 요거 팔 센티미터, 또 여기도 이렇게 재면 한 뭐 칠 센티미터 이렇게 정도 됩니다. 여기 빼쪽 나온 데는 칠 센티미터, 낮은 데는 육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이렇게 만두처럼 이렇게 통통하게 이렇게 만들어줬고, 다섯 가지 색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고객님 내가 원하시는 색깔, 어, 고르셔도 될 것 같아요. 넉넉합니다. 그래서 요건 개당 구천 원, 다섯 개 사만 오천 원, 이 번입니다. 삼 번이에요. 우리 삼 번은 초콜릿 색상입니다. 초콜릿 색상. 네, 여기 이렇게 여기 이쁘죠? 이런 짙은 초콜릿 색상에, 예, 이렇게 유약 없어요. 손이 까실까실하게 이렇게 했는데, 어, 요런 거는 물 배수 좋죠. 물 마름도 좋죠. 요런 아이도 구천 원. 아까는 흰색이었죠? 요거는 초콜릿 색상입니다. 예, 칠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가도 칠 점 오 이렇게 나오고요. 우리 꼭 찝은 데는 칠 점 오, 낮은 데는 칠 센티미터. 요렇게 우리 만두처럼 요렇게 요렇게 찍었습니다. 어우, 요거 통통한 게 예쁘죠? 요것도 구천 원. 색상이 다르죠? 삼 번이에요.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사 번이에요. 우리 사 번 요거는 복주머니, 요런 복주머니 큰 사이즈 만 이천 원. 예, 요런 아이예요. 하얀색에 어, 사탕 다리 세 개. 요런 보라색도 있고요. 빨간색도 있고 노란색도, 분홍색, 파란색 있습니다. 요 노란색으로 한번 재볼게요. 팔 점 오 센티미터. 요것도 요렇게 한번 한 팔 센티미터 요 사이즈 나오고요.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구 센티미터 됩니다. 보라색, 보라색, 빨간색, <laughs> 노란색, 분홍색, 파란색이에요. 아유, 분홍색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습니다. 요거, 어이구, 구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오네. 여기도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요거는 만 이천 원 다섯 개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다섯 번째 오 번입니다. 우리 오 번 요렇게 할게요. 요건 이제 색상이 요, 요렇죠. 아, 좀 전에 아이는 흰색이었다면 같은 모양이에요. 흰색이었다면 이 아이는 요런 색상, 네, 보라색이고요. 요것도 또 같은 모양. 아유, 이쁜데요? 오, 커요. 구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이렇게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거는 뭐, 그죠? 요런, 요런 색상 흰색과 요거 차이. 꽃도 똑같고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오 번이에요. 오 번은 요런 색상. 요 색상이 조금 독특하죠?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는 구 센티미터에 팔 점 오. 노란색 컬러는 다섯 가지. 오 번이에요. 만 이천 원 다섯 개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여섯 번째, 예, 육 번이에요. 요건 만 육천 원입니다. 만 육천 원. 요건 살짝 직사각형이에요. 직사각형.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만 육천 원입니다. 다리 일체형으로 이렇게 찝어서 이렇게 사각형, 물구멍도 직사각형으로 놨죠? 이런 모습이에요. 이 아이는 예, 십 점 오 센티미터, 또 여기서 여기까지 칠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색상은 이렇게 분홍, 노랑, 보라 세 가지 있어요. 그래서 요거 딱 두 세트 있습니다. 요것도 지난번 다 나가고 두 세트 있고요. 만 육천 원, 세 개 사만 팔천 원. 육 번 사만 팔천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예, 요번 아이들은 루디아예요. 루디아 공방. 요렇게 또 올려볼게요. 요런 아이 요렇게 자유롭죠? 여기도 어, 딱 각이 맞는 게 아니고 요렇게 자유롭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리 세 개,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 또 여기도 이만 사천 원이에요. 코사지를 요렇게 돌려서 이렇게 만들었고, 요거는 살짝 롱분 하나 넣어봤습니다. 가격은 똑같이 이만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 한번 볼게요. 요건 세 개가 다 사이즈가 다르죠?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이렇게 하면 십이에서 십이 점 오, 요런 모습, 이렇게 넓은 쪽 십이 센티미터 입구, 요거 십 점 오에 높이는 십 센티미터, 십에서 십 점 오 나옵니다. 요건 또 이렇게 통통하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갔어요. 요런 거 우리 군생도 심어도 예쁘고, 예, 요런 것도 너무 예쁘죠? 작은 창도 예쁠 것 같아요. 요거 십 점 오, 요렇게도 구 점 오 센티미터, 네, 이렇게 나오고, 우리 높이 보면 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요런 모습이에요. 어, 뭐가 떨어졌을까? 칠 번이라는 번호가 떨어졌습니다. 일곱 번째. 이렇게 하면 이만 사천 원 세 개 칠만 이천 원. 요거 만 이천 원 할인 갈게요. 어, 가격 할인해서 세 개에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팔 번이에요. 이 팔 번도 루디아입니다. 요거 색상 딱 이렇게 보면 저희 진짜 오래된 골동품 같은 느낌이 들어요. 요렇게 정말 모습이, 예, 옛날 모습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아이 같아요. 그죠? 여기 싹 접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전이 널찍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예요. 가격은 같아요. 이만 사천 원. 여기도 이런 각각의 모습, 이런 모습이죠. 이런 거 가격 또한 이만 사천 원. 이 아이도 어, 전이 좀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루디아예요. 사이즈 볼게요. 이건 세 개 다 재야 될 것 같죠? 십삼 센티미터, 높이는 구에서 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죠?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 위가 이렇게 자연스러워요. 이렇게 된 아이는 이렇게 재볼게요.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내경도 여기 십 센티미터가 나오는 이 사이즈 십 점 오. 아우, 바람이 많이 불어요 지금. 이 아이 십삼 센티미터에 내경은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우리 높이인데 팔 점 오, 낮은데 팔 센티미터. 예, 이만 사천 원, 칠만 이천 원. 이것도 만 이천 원 할인해서 육만 원 갑니다. 요런 아이들 좀 개성 있게 <clears throat> 구성해서 이렇게 식재해 놓으면 참 예쁠 것 같아요. 팔 번 육만 원 보내드려요.
구 번이에요. 우리 구 번 요, 요런 아이입니다. 요렇게 토분에서 나왔고요. 밑에 안에는 이런 롱분이에요. 색상 너무 이쁘죠? 이거 만 팔천 원. 예, 여기도 요렇게 손잡이가 있는 요런 호리병이에요. 요것도 이쁘죠? 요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두 개 삼만 사천 원, 사천 원 떼내고 요거 두 개도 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팔 점 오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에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런 모습. 여기는 십 점 오 센티미터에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요 두 아이예요. 요거 두 개 삼만 원. 이렇게 이쁘죠? 삼만 원 데려가세요. 구 번입니다. 열 번째 양이분이에요. 열 번째 양이분. 네, 요렇습니다. 여기 통통하고 요런 모습. 요 아이는 어디 갔나? 네, 삼십육, 삼만 육천 원. 여기 있고, 또 여기도 핑크색에 이렇게 호리병 요렇게 이쁘게 돼 있죠. 요거는 삼사, 두 개 칠만 원입니다. 이렇게 두 세트, 두 아이 칠만 원. 어, 십 점, 음, 거의 십일에 가까운데 십 점 칠 센티미터. 여기는 십오 점 오, 십, 십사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런 모습이에요. 여기에 또 우리가 또 이쁘게 할 수 있죠. 십 번입니다. 요거 칠만 원 보내드려요. 십일 번이에요. 십일 번 양이분입니다. 요거 또 벚꽃이 이미 펴버렸어요. <laughs> 그죠? 우리 봄을 기다리는 마음에서 벚꽃이 이렇게 폈고 입구 요렇게 또 모양까지 또 짜옥짜옥 이렇게 해놨죠. 손으로 다 요 아이입니다. 아이고, 아주 풍성한 벚꽃이 폈습니다. 여기 있죠? 이렇게 된 거는 삼만 사천 원. 어, 요거 가격 좋은데요. 또 이렇게 분홍색이죠. 요것도 같은 삼만 사천 원. 어이구, 요거 두 개는 육만 팔천 원. 십이 센티미터, 십오. 또 여기도 십삼, 높이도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런 아이들 또 네, 식재 해놓으면 하기도 편하고, 그죠? 하기도 편한 사이즈들이고 이쁘죠? 십일 번이에요. 십일 번 육만 팔천 원 보내드릴게요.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이것도 큼지막한 우리 양이분이에요. 요런 거 보라색 꽃코사지, 꽃잎이 크지요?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또 여기도 요렇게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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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되어 있죠? 요 아이고, 또 여기는 분홍인데 이렇게 진사가 들어왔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요거 두 개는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 요렇게 좋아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또 여기도 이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입구가 조금 작고 높이 십오 점 오, 여기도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이 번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 칠만 원 보내드려요.
십삼 번이에요. 요거 십삼 번은 토호분입니다. 토호분인데 요렇게 나팔처럼 이렇게 생겼다 했죠? 이름이 나팔이에요. <laughs> 그렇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프릴 살짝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코사지 있고요. 요거, 요것도 창심꽃 군생 심으면 입구가 넓어서 아주 예쁘지요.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네 개 만 사천 원, 네 개 오만 육천 원, 육천 원 잘라낸 가격, 음, 십삼 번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요렇게 추부예요. 추부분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라꾸죠? 까만 연으로 요렇게 입혀져 있는 아이고요. 요 밑에도 까만, 까만 숯이 이렇게 묻어나요. 이렇게 아이들 요렇게 요런 색상들 참 예쁘게, 어, 이렇게 빛에 반사돼서 예쁘게 나오죠. 이 아이는 이만 육천 원입니다. 이만 육천 원, 십일 센티미터 안에 구 점 오, 팔 센티미터 나와요. 높이는 십이 점 오 정도 됩니다. 요렇게 세 개, 요런 세 개 나란히 요렇게 한번 또 해보세요. 너무나 예쁘고, 그죠? 십일 점 오에 안에는 요것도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사이즈, 어, 이만 육천 원 세 개, 삼, 육, 십팔, 칠만 팔천 원. 요거는 얼마 가죠? 만 팔천 원 뚝 잘라내고 육만 원 갑니다. 육만 원. 십사 번 추부분 육만 원이에요. 십오 번이에요. 요거는 또 부케, 우리 추부분 부케예요. 여기도 까맣게 연맥은 연이 입혀놓은 아이고 밑에도 그렇습니다. 요건 또 이렇게 요렇게 빛이 나오죠. 요거는 무광이에요. 무광. 요런 아이고 작은 부케라고 해요. 그래서 요런 거 가격 삼만 원. 가격도 착하죠? 삼만 원인데 요건 또 할인도 드려요. 십육 센티미터, 우리 아내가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십삼이에요. 여기도 십삼 센티미터 나오죠? 요렇게 요렇게 아유 너무나 이쁜 무광. 요거는 삼만 원, 삼만 원, 육만 원. 두 개 하면 만 원 잘라낸 가격 오만 원에 오만 원에 추부분 보내드립니다. 십오 번이에요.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 네, 이건 또 이런 모습이에요. 모양이 각각 다르죠. 이렇게 밑에 각도지고 이렇게 못난이처럼 이렇게 자연스러움이에요. 밑에 튜브 이렇게 돼 있고요. 요것도 라꾸분입니다. 요거 이만 사천 원 이렇습니다. 요거는 이만 사천 원 두 개 사만 팔천 원이죠. 이렇게 되면 내경이 십 센티미터, 여기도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이렇게 끝에서 끝 하면 십오 정도. 여기는 이렇게 해도 네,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이런 아이예요. 똑같은 이렇게 입구는 없어요. 똑같은 아이는 없습니다. 예, 여기도 내경 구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아이고, 목이 왜 자꾸 잠길까요? 요렇게 높이 구 센티미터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구 점 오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 십육 번이에요. 요런 모습입니다. 요런 모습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사만 팔천 원. 아유, 조금 서운하죠? 사만 오천 원 갈게요. 삼천 원 할인 십육 번 요렇게 해서 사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십칠 번이에요. 우리 십칠 번 여기는 이제 다리가 또 길쭉하게 있어요. 아까는 다리가 없었고 이렇게 다리가 있습니다. 요것도 아주 이렇게 개성이 그냥 팍팍 넘쳐요. 요렇게 놓으셔도 그죠? 요런 모습, 요렇게 하면 또 요런 모습, 각기 다른 모습이 나옵니다. 여기는 살짝 이렇게 어, 붉은 진주빛도 나와요. 요런 모습이에요. 요런 거는 내가 알아서 이렇게 작품을 만들면 요렇게 화분은 받쳐주지요. 이런 예쁜 모습이에요. 가격은 삼만 육천 원, 두 개 칠만 이천 원. 여긴 전도 넓어요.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우리 내경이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우리 높이 낮은데 일, 십일, 요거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이렇게 하겠죠? 가격 오각형 보이시죠? 여기 십일이고요. 요것도 이렇게 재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은데 십사, 낮은데 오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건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 두 개 칠만 이천 원인데, 예, 칠만 이천 원, 요거 육만 원에 육만 원, 만 이천 원 할인한 가격 육만 원, 십칠 번이에요. 열여덟 번째입니다. 요거는 무광이에요. 반짝거림이 없는 그런 요렇게 만들어진 요런 아이죠. 또 무광 좋아하시는 분, 유광 좋아하시는 분 다 달라요. 요런 다리고 다리 모양 한번 보세요. 요렇게 놓으셔도 되고 요런 모습, 요런 거 우리, 어, 군생들 요렇게 놓으면은 되게 이쁠 것 같으죠. 여기가 꽉 차게 식재해 놓으면 아주 예쁜 개성이 나와죠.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빛 너무나 예뻐요. 이것도 다리가 요 높이 맞추는 거죠. 요렇게 이런 아이입니다. 아우, 다 하나하나가 소중한 요런 디자인이에요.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우리 내경 십, 여기도 십 점 오 나옵니다. 요것도 까만, 까만 수트로 어, 입혀져 있는, 어, 락구분이죠. 십 점 오, 여기도 십삼 점 오 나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재면 십육, 십사, 내경 십이, 이렇게 구 점 오 센티미터. 우리 낮은데 십이 센티미터, 십삼 점 오 나오죠. 이런 아이예요. 같은 가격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 칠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할인. 요렇게 개성 있는 아이들 얼마나 멋져요. 그죠? 나만이 가질 수 있는 거. 십팔 번 육만 원입니다.
십구 번이에요. 우리 십구 번. 아, 요것도 우리 요 선이 참 이쁘다 그랬죠? 요런 선. 요렇습니다. 사각이에요. 사각 락구분에 요런 모습. 또 돌아가면서도 이렇게 돼 있고요. 다리 까맣게 연이 피워놓은 요런 아이입니다. 요것도 짠! <laughs> 요렇게 놓으셔도 좋고 또 바꿔 놓으셔도 좋고요. 그래서 요거 조금 올려볼게요. 요것도 삼만 육천 원이에요. 요런 모습들. 네, 여기 십이 점 오 센티미터고 전체로 보면은 뭐 한 십칠 점 정도 돼요. 여기서 폭은 또 우리 내경 사이즈도 십일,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렇게 사각 요런 것도 아주 이쁘게 장식이 되죠. 십삼 센티미터, 여기도 십일, 우리 내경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요거는 놓는 방향에 따라서 딱 요렇게 또 다를 수도 있어요. 아주 멋있어요. 요거는 어, 추 부분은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분이고 라꾸분입니다. 라꾸는 정통 완전 우리, 어, 추부에서만 요렇게 나오는 아이들이에서 요거는 또, 어, 수추로 돼 있어서 또 좋다 그러죠. 우리 수, 우리 습도 조절도 하고 하니까 이 아이는 이제, 어, 뭐죠? <laughs> 거실에 놓는 것처럼 이 아이도 화분에 우리 다육이를 식재를 해 놓으면 굉장히 잘 자란다고 우리 사장님은 이, 어, 침이 마르게 말씀을 하세요. 어, 아주 좋은 그런 작품입니다. 십구 번 추부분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 칠만 이천 원 역시 만, 음, 만 이천 원 옷을 떼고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이십 번입니다. 오늘 이제 요 이십 번이 오늘 마지막 아이들이고요. 요것도 추부분 정말 멋지죠? 요렇게 예뻐요. 요렇게 예쁩니다. 그죠? 여기도 보시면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수치죠? 요 색상 한번 보세요. 요런 거, 어, 타, 어, 화분에서는 나올 수 없는 이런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프릴로 또 너울너울 해놨고 번호표가 제가 손에 붙었네. 요런 모습입니다. 자연스러움 요렇게 만든 거. 요건 정말 작품이에요. 작품본이고 가격 삼만 육천 원. 네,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사이즈는 삼만 육천 원도 있고요. 사만 사천 원도 있고 칠만 원도 있습니다. 큰 사이즈 요런 거, 요런 모습이에요. 정말 진짜 요거는 우리가 식재해 놓으면 너무너무 보기 좋은 거. 요거 이렇게 색상 나오는 것 좀 보세요. 너무 멋지죠? 사이즈 한번 봅니다. 이십이 센티미터예요. 여기도 이렇게 하면 십오 센티미터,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이런 모습 나옵니다. 요렇게 또 요것도 어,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에 십삼 점 오, 십사, 요건 십오 이렇게 보이시죠? 이것도 삼만 육천 원이에요. 가격은. 가격도, 어, 추부분이 가격이 정말 너무너무 착한 가격이에요. 요거는 추부분은, 음, 연을 입히려면은 네 번을 가마에 들어갔다 나왔다, 톱밥에서 들어갔다 나갔다를 네 번, 다섯 번을 반복을 하신대요. 그래야지 여기 까맣게 연을 입힌다고 합니다. 그래서 손도 많이 가는 거에 비해서는 가격이 굉장히 착한 가격이에요. 그래서 모양도 독특하고 이런 거 나오는데 없죠. 예, 이십 번 개당 삼만 육천 원, 두 개 칠만 이천 원. 뚝 잘라내고 이십 번 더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아유, 오늘 아주 환합니다. 바깥도 환한 날씨 일찍 영상 준비했고요. 물론 올라가는 시간은 일곱 시예요. 또 오늘도 이쁜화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화요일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저녁 되세요. 또 좋은 밤 되세요. 내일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